구월에 신청하시면 시월달에 받을 수 있습니다. 일 인당 최대로 받으시면 이백구십팔만 이천 원까지 받으실 수 있는데요. 거의 모든 정책이 신청하셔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추석 전에 받으시려면 팔월에 신청하셔야 하고요. 물론 늦게 신청하셔도 받을 수는 있지만 추석 때 들어갈 돈이 많으니 미리 챙기시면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들이 우대받는 세상 시니어우대티비의 시우쌤입니다. 국세청에서 천칠백구십이억 원의 이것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아직 안 찾아가신 분들이 백삼십오만 명이나 달한다고 하는데요. 내가 거기에 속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 이제 쉽게 찾아갈 수 있게 국세청에서 발표했는데요. 그동안은 많은 분들이 신청이 번거롭거나 복잡하여 많게는 삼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주면서 대신 찾아주는 업체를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아예 신청조차 안 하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점을 개선하고자 수수료 부담 없이 무료로 쉽게 신청할 수 있게 환급금 찾아주기 서비스를 실시하겠다고 하는데요. 바로 내가 오 년간 냈던 소득세 환급금입니다. 그동안 내가 일하고 나서 돈을 받을 때 세금 삼 점 삼 퍼센트를 떼고 받는 사람들이 대상이시고요. 이분들을 인적용역 소득자라고 하는데요. 이미 올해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 시 인적용역 소득자 사백육십만 명에게 이천이십삼 년 귀속 환급금 일조 삼백오십억 원을 찾아가도록 안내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는 인적용역 소득자 백삼십오만 명을 대상으로 이천십구 년에서 이십삼 년, 즉 오 년간 찾아가지 않은 환급금 천칠백구십이억 원에 대한 기한 후 환급 신고를 안내하는 건데요. 국세청에서는 비용 부담 없이 쉽고 편리하게 소득세를 환급받을 수 있도록 과거 오 년간의 지급명세서, 연금보험료 등 저장되어 있는 자료를 빅데이터로 통합 분석하여 환급금 찾아주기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환급금이 왜 나오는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회사는 인적용역 소득자, 쉽게 말해 직원에게 돈을 지급할 때 국세 삼 퍼센트, 지방소득세 영 점 삼 퍼센트, 합쳐서 삼 점 삼 퍼센트의 세금을 미리 떼고 줍니다. 이 삼 점 삼 퍼센트의 세금이 원천 징수된 종합소득세인데요. 미리 떼간 삼 점 삼 퍼센트의 세금이 실제 내가 부담할 세금보다 많은 경우 환급금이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종합소득세는 부양가족공제나 각종 소득공제, 세액공제가 적용되어 이것저것 빼고 계산되기 때문에 이미 낸 삼 점 삼 퍼센트보다 적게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종합소득세에서 공제되는 금액을 다시 돌려주는 게 이번 소득세 환급금인데요.
안내 대상자는 단순 경비율 적용 대상인 인적용역 소득자로서 오 년 동안 인적용역 소득 이외에 다른 소득이 없는 납세자를 대상으로 기한 후 환급신고 안내문을 발송합니다. 발송 받으시는 주요 대상자는 방문판매원, 보험설계사, 음료품 배달원, 신용카드 모집원, 방문점검원, 대출모집원, 학원강사, 방과후강사, 학습지 강사, 행사도우미, 모델, 배달라이더, 심부름 용역, 간병인, 대리운전사, 목욕관리사, 캐디 등 이런 분들이신데요. 내가 알바를 한 적이 있다 싶으신 분들은 대부분 포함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외되는 분들은 이미 기한 후 환급 신고한 분, 인적용역 소득 이외에 타소득이 있는 분, 이미 사망하신 분, 주민소득 말소자 등은 안내 대상에서 제외되시고요. 일 인당 평균 환급 금액은 십삼만 삼천 원이고 최대 환급 금액은 이백구십팔만 이천 원입니다. 환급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계산 사례로 알아보겠습니다. 대리운전기사 홍길동 씨는 이천이십삼 년에만 일을 하신 경우인데요. 대리운전 회사로부터 일 년간 총 팔백칠십육만 구천삼백오십 원을 지급받았습니다. 여기서 삼 점 삼 퍼센트인 이십팔만 구천삼백팔십 원을 미리 자동으로 세금을 납부하게 되는데요. 환급받을 수 있는 금액을 알아보면 수입금액에서 필요 경비를 제외시키고 본인 공제비로 백오십만 원 빼면 관세 표준으로 팔십만 육천삼백사십 원이 나오고요. 여기서 산출세액, 즉 내가 내야 할 세금은 과세표준의 육 퍼센트인 사만 팔천삼백팔십 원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표준공제로 칠만 원을 공제시키면 실제로 내가 내야 하는 세금은 영 원이 되는 건데요. 그런데 이미 홍길동 씨는 삼 점 삼 퍼센트인 이십팔만 구천삼백팔십 원을 세금으로 납부했기 때문에 그 금액 전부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이분이 대행업체를 맡기셨다면 돌려받는 금액 이십팔만 구천삼백팔십 원의 삼십 퍼센트인 구만 원 정도를 떼고 이십만 원 정도 받으시게 되는 건데요. 아까운 내 돈 구만 원을 수수료로 바치지 마시고 이번 소득세 환급금 서비스를 이용하셔서 전부 다 돌려받으시면 좋겠습니다. 홍길동 씨는 일 년 일하셨지만 만약 내가 오 년 다 일을 했다면 환급금은 훨씬 많아지게 되겠죠. 추석 전에 환급금을 받으실 수 있게 팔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이미 이틀간 카카오톡이나 네이버를 통해 안내문을 발송했다고 하고요. 발송이 실패한 분들에게는 문자 메시지를 발송하거나 우편으로 안내문을 보내드립니다. 이 환급금 문자를 사기로 오해받는 사례를 방지하기 위해 국민비서 서비스에 가입된 대상자 중 환급 미신고자에 대해서는 구월 중 한 번 더 모바일로 안내해드린다고 하니 참고하시고요. 모바일 안내문으로 환급금 확인 방법은 안내문 문자 메시지에 모바일 신고 바로가기를 터치하면 오 년간의 환급 예상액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하는 게 있는데요. 이런 환급금이나 정책 신청을 빌미로 전화 금융사기나 문자 사기 등 스미싱 사기가 판을 칠 수 있습니다. 국세청에서는 절대로 입금을 요구하거나 개인의 카드번호나 계좌 비밀번호, 인터넷 뱅킹 정보 등 금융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스미싱 문자로 의심되는 영어로 된 유알엘은 절대 터치하시면 안 되시고요. 대신 신청해준다는 전화도 진짜가 아니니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혹시나 사기가 의심된다면 세무서 또는 경찰청 일일이, 금융감독원 일삼삼이, 한국인터넷진흥원 일일팔에 즉시 신고하시고요. 안내문을 받지 못하셨거나 문자를 누르기 불안하신 분들은 인터넷 홈택스 또는 모바일 홈택스인 국세청 손택스 어플에서 환급 대상 여부를 확인하실 수도 있으신데요. 인터넷 홈택스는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세금 신고 클릭, 세금 종류 중에 종합소득세 모두 채움, 단순 경비율 신고가 보이실 거예요. 그 중에 기간 후 신고 클릭하시면 됩니다. 모바일 어플도 알려드릴게요. 국세청 손택스 어플을 다운받으시거나 이미 있으시면 그 어플에 들어가 주세요. 자주 찾는 메뉴 부분에 옆으로 두 번 넘기시면 종합소득세 기한 후 신고가 보입니다. 그 부분을 터치, 종합소득세 환급금 조회를 터치하면 로그인을 하라고 나오고요. 인증을 통해 로그인을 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홈택스도 손택스도 매일 아침 여섯 시부터 밤 열두 시 사이에만 조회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환급 신고 방법입니다. 환급받을 연도를 최대 오 년까지 선택하시고요. 내 계좌번호를 입력한 뒤 일괄 신고 버튼만 한번 누르면 끝이 납니다. 환급세액은 자동으로 계산이 되고요. 혹시 환급 계좌를 등록하지 않으시면 국세환급금 통지서가 주소지로 발송이 됩니다. 통지서를 가지고 우체국에 방문하시면 현금으로 환급받을 수 있으시고요. 만약 추가 공제가 더 있어 수정이 필요하시면 신고화면 이동 버튼을 터치하여 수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천천히 따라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니 비싼 수수료 내고 업체에 맡기지 마시고요. 영상 천천히 돌려보시면서 직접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환급금 지급 시기입니다. 팔월 말까지 환급 신고를 완료하시면 추석 전에 환급금을 지급받으실 수 있고요. 구월에 신고하면 시월 삼십일일까지 받을 수 있고 시월에 신고하면 십일월 삼십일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지방소득세는 별도로 신고할 필요가 없으시고요. 종합소득세 환급금을 받으신 다음 달에 이미 돌려받은 종합소득세 금액의 십 퍼센트가 자동 환급됩니다. 기한 후 환급 신고 관련 문의는 국세상담센터 일이육 번 또는 세무서 소득세과에서 상담해드리고요. 국세청에서 발송하는 모바일 안내문은 이렇게 생겼으니 자세히 봐두시기 바랍니다.
올해 오월에 환급 신고했는데 또 환급 신고하는 건가요? 올해 신고하는 것은 작년인 이천이십삼 년에 해당이 됩니다. 작년 소득에 대한 환급 신고를 한 경우라도 십구 년에서 이십이 년 소득에 대한 환급금이 있을지 모르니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언제까지 기한 후 환급 신고를 해야 하나요? 종합소득세를 신고하지 않은 경우 법정 신고 기한인 다음해 오월 삼십일일이 지난 후 칠 년까지는 기한 후 환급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추석 전까지 환급금을 지급받으시려면 팔월 말까지 신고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환급 신고를 안 하더라도 환급해 줄 수 있지 않나요? 아니요. 신고하지 않으시면 환급 못 받으십니다. 종합소득세는 법률의 규정에 의해 신고를 해야만 실제 납부해야 할 소득세액이 확정이 되고요. 그 후 환급금이 정해집니다. 따라서 반드시 기한 후 환급 신고를 마쳐야 환급금을 수령할 수 있으니 꼭 기억하시고요. 환급세액이 적게 계산된 것 같은데 수정할 수 없나요? 네, 가능하십니다. 인적공제 등 추가 공제사항이 있어 신고서 수정이 필요한 경우 건별 신고하기 내의 신고 화면 이동 버튼을 클릭하여 수정할 수 있습니다. 작년에 환급 신고한 것 같은데 확인하는 방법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핸드폰 어플인 손택스나 인터넷 홈택스에 접속하셔서 종합소득세 환급금 조회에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만약 기한 후 환급금 안내 내역에서 일괄 신고 대상 선택이나 신고 화면 이동 버튼이 활성화되지 않는다면 그 해는 이미 환급 신고한 연도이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월부터 난방비 지원해드리는 정부 지원 정책이 있는데요. 이런 정책이 있어도 모르고 계시면 지원받을 수 없습니다. 조건이 되신다면 내년 오월 이십오일까지 혜택 받으실 수 있고요. 신청하셔야만 받을 수 있으니 오른쪽 영상 클릭하셔서 내가 조건이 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신청 방법도 자세히 나와 있으니 꼭 보시고 많은 분들이 혜택 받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